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을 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엘에이치발 땅 투기 통째로 흔들리는 주택 공급 정책입니다. 어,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땅 투기 의혹 농지에 심어진 묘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어, 이천육 년도 정도에 그 세종시, 어, 토지 보상하는, 어, 그런 지역에서도 흔히 보던 그런 장면입니다. 자, 어, 엘에이치 직원의 투기가 드러나면서 엘에이치는 토지 매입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토지주들의 저항이 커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신도시 투기 의혹 일파만파, 땅 투기 줄줄이 적발되는 신도시의 신뢰가 추락할 것이다. 공공주도 개발도 흔들릴 것이다 라는 기사인데요. 자, 보상액은 더 커지고 토지 수용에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될 것입니다. 결국 입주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되고요. 입주가 늦어질수록 매매가 전세가는 계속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칠십 세 이상 증권 계좌 급증, 주식에 뛰어든 실버 개미, 미국 시황을 보면서 테슬라를 사달라고, 어, 새벽에 전화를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수명은 늘어나고 있고 돈은 있습니다. 예금 금리는 낮고 부동산 주식이 모두 오르고 있기 때문에 실버 세대의 투자가 늘고 있습니다. 노후의 최고의 직업은 투자입니다. 그래서 투자 공부는 누구나 해야 하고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어, 이유는 백 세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백 세를 넘긴 초고령 투자자가 등장했다는 기사고요. 칠십 세 이상의 실버 개미도 크게 늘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clears throat> 현재 워렌 버핏도 구십이 세고 찰리 멍거도 여섯 살 많은 구십팔 세입니다. 그래서 백 세가 넘어도 투자가 가능합니다. 어, 김영석 철학 교수님은 백 세에도 책을 쓰시고 강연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대형주 랠리를 탄 실버 개미 수익률이 이공삼공을 압도했다고 하는데요. 어, 투자 성향이, 어, 좀, 어, 이공삼공은, 음, 공격적이었고, 어, 실버 세대는 안정을 추구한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이들은, 어, 안전한 주식을 장기 투자하기 때문에, 어, 투자 수익률이 더 좋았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이런 투자법이, 어, 저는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은행 요구불예금 한 달 새 삼십 조가 급증을 했다. 어, 적금 같은 예금 같은 그런, 어, 돈들은 다 빠져나가고, 어, 바로, 어, 입출금이 가능한 그런 통장으로 돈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중에 갈 곳을 찾는 돈이 늘고 있고요. 이것은 코로나가 감사, 감소하고, 어, 경제가 회복이 되면은 화폐 가치가 더 하락할 것이라는 그런 두려움을, 어, 느꼈기 때문에, 음, 투자처를 찾는 이런 돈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네이버 페이와 그 카카오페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 카카오는 금융회사를 세워서 직접 뛰고 네이버는 플랫폼에서 상품 중개에 주력을 한다고 합니다. 자, 금융시장의 판을 흔드는 빅테크 맞수 전략은 정반대이다. 자, 네이버와 카카오는 금융에 있어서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일반 은행은 침체가 되고 있지만 네이버와 카카오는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종식 속도 내는 미국 오월 내에 성인 접종 물량을, 어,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어, 칠월 말까지 제시했던 목표 시한을 두 달 앞당겼다고 하네요. 자, 미국이 코로나를 빨리 종식시킬 것으로 보여지고요. 미국의 소비가 살아나면 세계 경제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청년 무주택자 대출 규제에 더 풀어준다. 네, 엘티브이 십 퍼센트 상향 대상을 확대한다고 하고요. 부부 합산 소득 기준을 완화한다고 하는데요. 어, 무주택자에게는, 음, 대출 규제를 줄여야 하고요. 좋은 정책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자, 부산 해운대구 수영, 어, 수영강변대로에, 어, 그 영화의 전당이 있는데 여기에 유리벽이 세워졌습니다. 어, 가로 사십오 미터, 어, 높이 사 점 오 미터라고 하니까요. <clears throat> 어, 엄청난, 어, 크기의 그 유리벽이 생겼는데요. 이 투명한 유리벽이 엘이디 화면이 되기도 하고요. 어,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으로 보여집니다. 어, 건물을 초대형 광고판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코로나 일 년 호텔 산업 초토화 백십 곳이 매물로 나왔다고 합니다. 어, 삼, 사성급이 가장 큰 타격을 받았고요. 어, 오피스텔과 사무실로 바꾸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 현재 부동산의 아이템 중에서, 어, 가장 어려운 것이 호텔입니다. 이것을 싸게 사서 직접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면 큰 이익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 사성급 호텔을 노인 요양원으로 개-, 개조하거나 공유 사무실로 바꾼다면, 어, 좋은 비즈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긴 줄을 선 더현대서울 유통주의 봄이 오나. 자, 주말에는 썰렁했던 여의도가 핫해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더현대서울의 어, 개장 때문입니다. 경기가 살아나고 소비가 늘고 있습니다. 한국이 사 차 산업 제조업 강국인 것은 큰 축복입니다. 자, 속도내는 노량진 뉴타운 알짜 삼 구역 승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노량진은 입지가 매우 좋습니다. 반면에 어, 많이 낙후된 지역이고요. 어, 노량진의 미래는 굉장히 밝습니다. 음, 일 호선, 구 호선의 더블 역세권이 바로 앞에 있고요. 또 칠 호선이 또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 어, 신림선도 지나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여의도와 가깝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자, 강남권 판자촌 헌인마을 친환경 단지로 개발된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 어, 사진을 보시면, 어, 이 그림에는, 어, 녹지가 상당히 많고, 어, 저층으로 이루어진 이런, 어, 단지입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쾌적할 것으로 보이고요. 좋은 주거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서울 아파트 전세가율 꺾였다. 새 임대차법 시행 이후 첫 번째 하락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전세가율을, 전세가율의 하락을 뭐, 어, 전세가의 하락으로 그렇게 보는 것 같기도 한데, 자, 전세가율이라는 것은 전세가 나누기 매매가입니다. 그래서 전세가율이 올라가는 경우는 매매가가 안 오르고 전세가가 많이 오르거나 전세가는 그대로인데 매매가가 떨어지면 전세가율이 상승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 전세가율이, 어, 떨어진 것은 매매가가 그대로이고 전세가가 떨어진 경우도 되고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더 오르면 전세가율이 하락합니다. 네, 지금, 음, 이 경우에 해당할, 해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그래서 전세가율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한 것이 전세가의 하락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또한, 음, 이것은 비수기에, 어, 수집된 자료이기 때문에, 어, 삼월 자료까지 다, 어, 파악이 된 후에, 에, 분석을 하는 것이 더, 어, 정확한 분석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 기사는 신뢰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지금 겨울 비수기와 구정 연휴에는 거래가 감소하기 때문에, 어, 이것을 데이터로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자, 국내 첫 중고층 모듈러 주택을 짓는다. 어, 지에이치에서 용인 영덕 경기 행복주택을 짓는데요. 어, 모듈러 주택은, 어, 친환경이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육 층 이하만 가능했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십삼 층으로 지었습니다. 어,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사 대책 한 달 원점 재검토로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아야 한다. 자, 지금 서울에서 경기도로 거주지를 옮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가 비싼 것이 원인이죠. 그래서 서울은 상승이 둔화되고 경기도의 상승은 가파릅니다. 이사 대책은 구상일 뿐, 어, 현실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그래도 꼭 맞아야 한다. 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주사를 맞고, 어, 이상 반응을 보인 분이 이백팔 명이고 사망이 두 명이 나왔습니다. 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불신은 확산될 것이고 접종 거부자도 나올 것입니다. 한국의 코로나 극복이 더 지연되고 있습니다. 접종 오 일 만에 코로나 백신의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까지, 어, 오 일 만에, 어, 팔만 칠천사백이십팔 명, 하루에, 어, 만 칠천사백팔십오 명꼴로, 어, 접종이 되었습니다. 자, 하루에 이만 명을 접종을 해도 일 년이면은 칠백삼십만 명의 접종입니다. 주의를 쉬지 않고 접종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한국의 연내 마스크 벗기는, 어, 요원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분노하는 이공삼공, 우린 월세 고통 받는데 엘에이치는 투기를 했다. 어, 원룸 월세가 한 달 만에 육 점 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한 달에 육 점 삼 퍼센트면은, 어, 연간으로 따지면, 어, 칠십 퍼센트 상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전세가가 감소하고, 전세가 감소하고 월세가 늘고 전세가와 월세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세 공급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다주택자가 전세의 주 공급자인데 다주택자가 급속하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월세는 계속 오를 것입니다. 결국 아파트 월세 수익률 오 퍼센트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육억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연간 삼천만 원, 월간 이백오십만 원의 월세를 받게 되고요. 구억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연간 사천오백만 원, 월간 삼백칠십오만 원의 월세를 받게 됩니다. 예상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보여집니다.
자, 증시에서 십 조가 빠지고 은행에 십 조가 몰려서 머니무브가 역전이 되고 있다는, 어, 그런 기사인데요. 어, 시중 유동자금이, 어, 갈 곳을 찾고 있어서, 어, 은행에 돈이 잠시 몰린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안전한 투자처가 생기면 그 돈은 급속하게, 어, 투자처로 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볼보 백 퍼센트 전기차 기업을 선언했고요. 판매도 절반 이상 온라인으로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전기차가 대세이고요. 디지털화가 대세입니다. 사업도 투자도 방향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볼보의 새 순수 전기차 씨 사십 리차지라는 차가 보이는데요. 네, 앞으로, 어, 대부분의 차들이 전기차로 급속하게 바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천만 서울 깨졌다. 어, 삼십이 년 만에 천만 명 이하로, 어, 서울 인구가 줄었다고 하는데요. 작년에 구백구십일만 명으로 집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서울은 소득이 낮은 사람들이 살기가 힘든 곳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이 비싸기 때문이죠. 자, 서울은 천만이 깨졌으나 경기도는, 어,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어, 주택 가격과 교통의 발전으로 이 추세는, 어, 기-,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엉터리 진보의 혹세무민, 어, 이런, 어, 기사가 나왔는데요. 어, 최근에 데이터와 사례를, 어, 왜곡한 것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데이터와 사례를 왜곡하는 것은 참으로 한심한 일이고요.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는 정직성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데이터와 사례를 왜곡하는 것이 묵인된다면 참으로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어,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